안녕하세요. 행복지킴이 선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에 편안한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육 차 재난지원금, 일상회복지원금, 긴급생활안정지원금 등 각종 지원금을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과연 올해 육 차 재난지원금이 전 국민에게 지급이 될까 이실 거예요. 그 부분들 중심으로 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홍보, 알람 부탁드립니다. 일월 팔일 전해철 행정안전부 장관께서 나오셔서 그 서울 청사에서 말씀을 하셨어요. 기자간담회를 가졌는데 그때 재정 여력이 허락한다면, 재정 여력이 된다면 전 국민에게 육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재정이 여력이 되는지 중요하잖아요. 그 재정을 보면은 추경세수가 이십칠조 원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육 차 재난지원금은 지급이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재정만 허락한다면 지급하겠다라고 정부 방침은 그렇기 때문에 추경세수가 이십칠조 원 보면요. 올해, 그러니까 지난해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말까지를 봤을 때 구조 천억 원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연간 초과세수 전망치가 십구조 원이었는데 거기에 절반이 보통 벌써 십일월 달에 이미 거친 거죠. 그러면 십이월에 십팔조 원 하면 이십칠조 원의 추경세수가 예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육 차 재난지원금은 재정이 여력이 허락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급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분은 누구시냐면 시장, 군수, 구청장 협의회 황명성 대표 회장님이세요. 이분이 이제 나오셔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지역화폐를 통해서 전 국민에게 재난을 지원금을 지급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거는 이제 왜 이루어졌냐면 중앙지방협력회의에서 이루어진 건데 이게 지난해 유월에 국회를 통과를 했습니다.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과 동시에 발의된 주방, 중앙지방협력회의 구성 및 운영에 관한 법률이 십삼 일부터 시행되는 거에 따라서 개최를 했는데, 근데 이분이 나오셔서 지역 경제가 살아나려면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해야 된다. 물론 현금 지원과 선지급, 넓은 지원을 원칙으로 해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피해계층을 우선 지원하고 지원을 하고 그리고 지역 화폐 양식의 재난지원금도 전 국민에게 지급했으면 좋겠다라고 이 회의에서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정부의 입장도 재정의 여력이 된다면 지급하겠다는 입장이고, 그리고 재정 여력은 보면 추경세수가 이십칠조 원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지역단체 협의회 회장님도 나오셔서 그 회의에서 중앙지방협력회의에서 좀 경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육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했으면 좋겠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모든 의견 자체가 이제 그쪽으로 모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재정 여력도 가능하다고 보입니다. 그러면 각 지역별로 한번 보면 장성군 같은 경우에는 전국민 일상회복지원금을 이십만 원을 일월 십칠일부터 지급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지역 경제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장성사랑 상품권 지역 화폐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장성군에 사시는 분들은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이십오일까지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거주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셔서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전라북도도 행정명령 이행시설 재난지원금 팔십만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행정명령 이행시설한 그 육만여 개소에 아마 팔십만 원을 지급을 할 것 같은데, 지급은 일월 십칠일부터, 이것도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하고요. 그리고 현금으로 팔십만 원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오월 일일부터 올해 일월 십육일 사이에 집합금지나 영업 제한 등 행정명령을 이행한 시설에게 지급을 하고요. 세부 대상은 홈페이지에, 도 홈페이지에 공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시설주가 신청서 작성과 기본 서류인 신분증, 사업자 등록증, 행정청의 인허가증, 통장 사본으로 접수하시면 된다고 하고요. 전주시나 군산시에 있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익산시는 시청에서, 그 외의 시군은 시청군청 또는 읍면동 사무소에서 신청한다고 하니까 각 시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진주시 같은 경우에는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을 신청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지급된 택시, 전세, 버스기사에게 일 인당 백만 원, 문화예술인 단체, 그리고 문화예술인, 그리고 여-, 여행업, 그다음 유원시설 업체당 백만 원 지급하고요. 그리고 이제 정부 손실보상 사각지대 일억 천육백만 원, 그리고 이 차 피해 지급 대상 이십일억 육천오백만 원, 그리고 정부 지원 사각지대 특고나 프리랜서 이십억 원, 그리고 교육재난지원금 육억 삼천만 원을 지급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음, 정부 손실보상지원금 사각지대는 신청기간이 일월 이십육일부터 진주시청 관광진흥과에 직접 방문하거나 이메일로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 차 피해접종 사각지대인 이십일억 육천오백만 원인 분들, 그 지원 대상은 진주시 법인택시 전세버스 업체 소속 운수종사자로 한국교통안전공사 운수종사자 관리시스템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작년 십이월 일일 이전에 입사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계속 근무 중인 사람이고 일월 십칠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진주시청 교통행정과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택시 운송 사업자는 정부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지원 대상자에 포함되지 않는 기사에 한해 정부 방역지원금 이의 신청이 끝난 삼월 이후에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문화예술인이나 단체 공고하시는 분들도 신청기간이 일월 이십육일까지 이니까 요런 거를 각종 시군구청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한번 보시고요. 꼭 요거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양군도 보시면은 코로나십구 일상회복지원금 형태로 함양사랑 상품권 십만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함양군에 사시는 분들은 이 십만 원 함양사랑 상품권 지급하는 거 주소지 읍면사무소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강주시에서도 일상회복지원금을 일월 이십칠일, 일월 십칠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일월 이십일일까지 신청하고요. 출생연도 끝자리 오부제로 시행한다고 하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쭉 제가 몇 곳만 봤었는데 보시면 그 재난지원금 형태로도 지급을 하고요. 아니면 일상회복지원금, 아니면 이제 보면 행정명령 이행시설 재난지원금, 그리고 교육재난지원금, 그리고 보면은 요, 요런 형태들로 이름들이 다양해요. 맞죠? 근데 보통 일상회복지원금을 형태로 많이 지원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러면 나는 지원금이 어떤 걸 할, 하는지 내가 원하는 시나 군이나 구나 이런 데서 지원하는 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시면 네이버 같은 데서 숨은 정부 지원금이라고 요렇게 치시면 간편찾기 정부 이십사로 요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시면 이렇게 연결이, 연결해 볼게요. 연결이 요렇게 되시면요. 자기가 사는 거주지를 요렇게 찍으시고 이렇게 들어가면 생년월일을 적게 돼 있어요. 요렇게 요걸 쭉 따라 하시면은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들, 정부에서 하-, 받을 수 있는 지원금 혜택들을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네이버나 다음 같은 데다가 자기 지역을 넣은 지원금을 요렇게 한번 쳐보시면은 이렇게 치시든지 아니면 일상회복지원금 이런 식으로 쳐보시면 내가 살고 있는 곳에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근데 요렇게 해도 확인이 잘 안 되고 난 더 궁금하다 하시면 거주지 관할 읍면동 사무소나 자기가 살고 있는 구나 시청 쪽으로 연락하셔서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심하셔야 될 거는 요즘 코로나 지원금이 워낙 많다 보니 이게 이제 코로나 피싱이라고 해서 사기 문자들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제 공공기관 사칭을 하는 거죠. 정부나 공공기관 사칭을 해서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을 한 번 더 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문자 받으시면 아, 요거 사기 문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 피싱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 신분증 같은 개인정보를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그 기존 대출을 우선 상환해야 된다. 요런 지원금을 받으려고 하면 그 정부 지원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기존 대출을 우선 상환해야 돼서 계좌이체를 요구한다거나 아니면 공인인증서나 오피티 같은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경우에는 사기 문자, 코로나 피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조심하셔야 될 게 우리가 문자에 보면 수신 거부를 하기 위해서 공팔공으로 하는 번호도 같이 옵니다. 근데 이거 누르시면은 개인정보가 같이 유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공칠공 문자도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사칭 문자가 많은데 신용보증재단에서 문자를 보낸대요. 공칠공으로 시작하는 번호로. 그래서 재난지원금, 생활안정지원금, 사업자금, 마이너스 통장 각종 지원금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원금을 신용보증재단에서 보내는 것처럼 하면서 개인정보나 전화상담을 유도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절대 자금 신청하라고 광고 문자 신용보증재단에서 절대 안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 내가 받았는데 이게 좀 사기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거기에 문자에 있는 번호나 또는 공팔공 수신 거부를 그 안에 있는 문자든 전화든 요런 걸 하시지 마시고 각 정부기관에 전화를 직접 하셔서 번호를 찾으셔갖고 하셔서 알아보시고요. 그리고 요게 조금 의심스럽다 하시면은 경찰청이나 아니면 불법 스팸 신고센터, 금융감독원에 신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번호가 나와 있고, 금융감독원은 일삼삼이, 그리고 그 불법 스팸 신고센터는 일일팔로, 이렇게 일일이, 일삼삼이, 일일팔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육 차 재난지원금, 일상회복지원금, 그리고 여러가지 지원금들을 정리해봤습니다. 그런데 육 차 재난지원금 전, 전 국민에게 지원하는 거는 정부에서도 행-, 재정 여력이 되면 지급하려고 하는 의사가 있고, 그리고 재정도 추경세수가 이십칠조 원으로 충분하고, 그리고 각종 단체의 대표 회장님들도 이제 그렇게 요구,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좀 줬으면 좋겠다라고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일상회복지원금이 각 도나 각 군이나 이런 형태로 지금 지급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도 행정명령 이행시설 재난지원금이나 그리고 그 사각지대에 있는 손실보상금이라든지 아니면 그 특고나 프리랜서 같은 분들, 그리고 교육재난금 형태로 지금 여러 가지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숨은 정부 지원금 찾기를 통해서도 한번 보시고, 그리고 가-, 거주지 관할 읍면동 사무소나 구나 구청에 전화하셔서 우리 구에는, 우리 시에는, 우리 군에는, 우리, 우리 읍에는, 우리 면에는 어떤 지원금이 지금 신청할 수 있는지 주기적으로 한 번씩 꼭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 그리고 코로나 피싱이라고 하죠. 보이스피싱 형태로 이루어지는 피싱 문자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문자 받으시면은 꼭 경찰청이나 금융감독위원회나 금융감독원이나 아니면 불법 스팸 신고센터에 꼭 연락하셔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홍보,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